안녕하세요. 저는 인간강아지 ENFP입니다. <laughs> 자, 시작할게요. 대답해주세요.
네네네.
<laughs> 미래에 성공이 있을 것 같음. 완전. 저는 미래에도 행복하게 잘 살 것 같아요. 그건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행복하게 살자가 완전 그 인생 목표이기 때문에. 돈이요? 돈 제가 먹고 살 만큼 벌지 않을까요? <laughs>
그게 얼마죠?
네? 아, 그건 구체적으로 생각해보진 않아서. 그냥 제가 먹고 그럴 만큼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인생은 짧으니까. TMI 폭격기. 개인적인 썰 푸는 거 좋아함. 너무 좋아해요. <laughs> 저는 제 얘기가 제일 재밌기 때문에 약간 인스타 같은 것도 인스타 스토리 다른 사람 건 안 보거든요? 제 것만 보고 그 스토리 이렇게 모아놓는 거 있잖아요. 그 뭐지?
스토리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거의 한 2, 3일에 한 번씩 제 거 보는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서. 진심 화나게 하거나 삼진 아웃이면 냉정히 등돌림. 완전. 저는 사람한테 정을 좀 안 주고 싶은데 많이 가거든요, <laughs> 정이. 대학교 입학할 때도 나는 진짜 아싸가 될 거다. 그리고 사람한테 정 절대 안 줄 거다 했는데 약간 그게 좀 잘 안 돼요. 근데 정이 진짜 많은데 만약에 그 행동을 제가 막 처음에 하지 말라 그랬는데 계속 하면은 그냥 아예 인생에서 지워버리거든요. 아예 무시하고 제 인생에서 없었던 사람으로 그냥 그렇게 그냥 냅둬요. 제 알바도 아니고. 그래서 약간 좋아할 때는 엄청 좋아해주다가 제가 싫어하면 완전 그런 스타일? 아, 나 냉정할 땐 진짜 냉정해.
모든 걸 수용할 수 있을 것처럼 보시는 것 같아요. 약간 그런 느낌인데.
<laughs> 반복적인 일을 참을 수 없다. 너무너무. 이건 제가 정말 하루에 한 번씩은 하는 생각이에요. 반복적인 일을 계속하면은 그게 너무 힘들어요. 저는 맨날 맨날 새로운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충동적 결정. 완전 맞습니다. 모든 거를 근데 거의 충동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뭔가를 시작하거나 뭔가를 그만둘 때 굉장히 충동적으로 결정하는 것 같아요. 그냥 내 마음에 따라서. 근데 그거 때문에 아, 나 왜 그랬지? 이런 적은 없고 제 마음 간대로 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후회는 남은 적은 거의 없습니다. 쉽게 몰두하고 쉽게 그만둠. 이거는 아까 말한 거와 같이 완전 맞아요. 근데 쉽게 몰두는 하는데 쉽게 그만두진 않고 그만둘지 말지 생각은 계속 하긴 하는데 만약에 아 그래 그래 이러면 그냥 확 그만두고 쉽게 그만둠이랑은 조금 달라요. 야, 조금 <laughs> 뭔지 알겠죠? 감정 기복이 심하다. 이거 좀 맞아.
막 완전 up됐다가 다운으로 내려가진 않고 up됐다가 정상으로 돌아왔다가 up됐다가 정상으로 돌아왔다가 약간 이런 느낌인지 혼자 우울하고 이러진 않아요. 혼자 집에서도 막 노래 부르고 춤추고 이러기 때문에. <laughs> 감정이 얼굴에 드러난다. 완전. 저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계속 웃는데 싫어하는 사람 앞에서는 웃음도 안 나요. 제가 웃는 거를 저 사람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laughs> 아, 진짜 호불호가 엄청 심해가지고 어머머. 돈 개념이 희박하다. 돈 모으기 힘들다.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제 성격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선생님이 좋으면 하기 싫은 것도 잘함. 제가 이게 진짜 너무 맞는 게 제가 꼭 체대를 온 게 선생님 때문이거든요. 여자 체육쌤 제가 엄청 좋아하던 쌤이 있어서 저 쌤처럼 되고 싶다 해서 체대를 온 거예요. 그래서 이건 맞고 멋내기를 좋아한다. 맞는 것 같아요. 싫어하진 않아서. 이제 뿌염을 원래 오늘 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스위트홈 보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적막을 견디지 못하고 말을 건다. 이거 너무 맞는 것 같아. 아니, 저는 진짜 낯을 엄청 가리거든요. 진짜로. 새로운 사람 보면은 엄청 긴장하고 그러는데 왜 사람들은 저를 낯가리지 않는 걸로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가요. 근데 약간 걸고 싶은 사람들이 있긴 해요. 그래서 이게 좀 맞는 것 같아. 적막을 견디지 못하고 말을 건다. 외향적이면서 내향적이다. 완전 맞아요. 외향적인데 집에 있는 거를 더 좋아해요. 사람들 만나는 것보단. 만나자 하면은 귀찮고 또 집에 너무 있기에는 보고 싶고 사람들이. 그래서 이건 좀 모순적인 것 같아요. 잡생각이 많다. 옛날엔 아니라고 부정을 했던 것 같은데 만약에 그냥 예시인데 어떤 강아지를 봤어. 그럼 그 강아지의 가족들이 생각이 나. 약간 <laughs> 저 강아지는 어디서 왔을까?
어, 이거 맞아. 이거 진짜 맞아. 어, 대박.
<laughs> 맞아, 저 강아지 되게 속상하겠지?
어,
저 강아지는 엄마랑 떨어졌을 때 무슨 느낌이었을까?
어.
아, 그리고 나 말하고 싶은 게 하나 더 있어요. 막 어디서 이렇게 딱 이런 소리가 날 때 있잖아요. 집에서. 뭔지 알죠? 그럼 저기 뭔가 요정이 있을 것 같고. 요정이 진짜, 진짜 요정이 뭔가 살 것 같아서 내가 빡 불을 빨리 켜면은 그 요정들 사서 이렇게 사라질 것 같아. <laughs> 진짜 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전 요정을 믿거든요. 뭔가 요정이 여기 어딘가에도 있긴 있을 것 같아. 끝인가요?
네.
끝! 저는 진짜 봉준호 감독님한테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저 진짜 이 말 너무너무 하고 싶은 게, 영화계에서 저를 안 데려가는 게 <laughs> 아, 진짜 저는 거의 영화 한 300편 정도 썼어요, 진짜. <laughs>